여러분 오늘 진짜 진짜 투어의 백미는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가 진짜 오늘 우리 투어의 가장 핵심적인 코스, 이제 진짜 3분의 2까지 왔어요. 여러분 여기가 제가 제일 귀하게 생각하는 곳인데 제가 여러분들이 와서 여기서 제가 인사를 못 드리겠어. 왜냐면은 여러분 이 무덤 바로 위가 이응준의 무덤이에요. 진짜 우리 방금 봤던 이응준의 무덤이 진짜 머리 위에 있어요, 진짜. 그리고 이쪽이 여러분 신태용의 무덤이에요. 네, 여기서 인사를 못 하겠어요. 근데 여기서 반드시 알아야 될 의열단 지사들이 두 명이 있어요. 의열단 지사들이 겁나 많거든요, 여기에. 무후선열 재단이, 후손이 없는 선열들의 재단인 거예요, 말 그대로. 근데 여기가 너무너무 중요한 인물들이 제가 두 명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들어오세요. 우리 이제 단장님 한번 향 좀 한번 해주세요. 단장님이니까. 그래서 의열단. 이분이 여러분 21세기 조선의열단 지금 현재 단체의 단장입니다. 김태현 선생이라고. 그래가지고 현재 지금 이 시대에 그런 걸 하고 계세요. 네, 그러니까 지사님들한테 향도 좀. 그래도 여러분 비록 머리맡에 그 친일파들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같이 단장 인사하고 같이 한번 그래도 지사님한테 인사 한번 여기 한번 드릴게요. 왜냐면은 여기 홍범도 장군도 여기 위패가 있었고 유관순도 위패가 있었는데 납북된 사람들 위패 있었는데 다 인사 한번 드릴게요. 순국선열 및 애국지사들에게 인사. 왜냐면은 의열단 지사들이 진짜 많은데 여러분 이분 김익상 지사예요. 제가 여기다 살짝 볼게요. 의열단이 1919년 11월 10일 날 중국 지린에, 지금의 이제 한자로 치면 길림성이죠. 지금 지린시예요. 거기에 외곽에 있는 반씨 농가 집에서 경상도 밀양 출신과 신흥보관학교 출신들 10여 명의 청년들이 모여서 마침내 이 3.1혁명의 기운을 받아서 총과 칼로 일제의 그 칠가산 오파괴라 그래가지고 반드시 죽여야 될 7인, 밀정, 친일파, 조선총독, 대만총독 반드시 죽여야 될 7인과 반드시 파괴해야 될 5곳, 5파괴를 정해가지고 맹렬히 의를 실천하겠다면서 의열단을 만들어요. 김원봉을 비롯해서. 근데 애석하게도 1919년 11월부터 그 다음에 5월, 6월까지 작전을 1차 의열단 폭탄 투척 사건을 준비를 하는데 6개월간 준비를 하는데 불행하게도 그 작전이 밀정과 친일파에 의해서 다 소멸됩니다.
그래서 모든 단원들이 다 잡혀가요. 근데 이따 얘기할 1920년에 9월 달에 박지혁 지사의 의거와 그 다음에 1921년 3월 달에 조선총독부 의거, 죄송합니다. 1921년 9월 달에 조선총독부 의거, 1922년 3월 달에 황포탄 의거가 일어나는데 그 여러분 일제강점기 35년 동안 단 한 번 유일무이하게 조선총독부의 폭탄 투척 사건이 벌어져요. 지금의 여러분 용산 대통령실에 폭탄 던지거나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당시에 조선총독부가 우리가 알고 있는 조선총독부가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조선총독부는 여러분 다 어디 있어요? 원래 광화문 부수고 거기다가 여러분 경복궁의 목구멍에다가 원래 조선총독부를 지어놓은 거잖아요. 이 조선총독부가 여러분 뭐, 언제 만들어진지 아세요? 1919년부터 1910년부터 거기 있었을까? 아니에요. 1926년에 만들어진 거예요. 여러분 왜 그러면 거기에 세웠을까? 원래 여러분 조선총독부가 어디 있었어요? 아니요. 남산에 있었어요. 남산에 조선총독부가 있었어요. 지금의 미라초등학교 옆에 애니메이션 무슨 그 있죠? 박물관 뭐 있죠? 거기가 조선총독부 자리였어요. 원래 거기가 조선총독부 자리였는데 1921년 9월 달에 이 아현동 출신의 공덕 출신의 김익상이 가서 여러분 폭탄을 던지고 나서 기운이 상서롭지 못하고 그래서 그때부터 여러분 조선총독부를 조선의 기운을 여러분 꺾는다면서 무슨 짓을 했어요? 광화문으로 부셔버리고 거기다 조선총독부를 짓는 거예요. 이 양반 때문에. 근데 우리가 김익상을 잘 몰라. 김익상이 여러분 의거를 두 번 일으켜요. 완전 진짜 진짜 미친 상남자예요. 진짜 의열단 중에 진짜 원탑. 얼마나 멋있는데요. 진짜. 나 진짜 이 베이징에서 9월달에 1921년 9월달에 의거를 일으킬 때 베이징에서 그 막 동지들이 막 다 울어. 죽으러 가는 길이니까요. 막 폭탄 가고 그거 다 두르고 가니까 죽으러 가는 길인데 막 울어. 그랬더니 여러분 이 김원봉이나 동지들이 베이징에서 똥먼역에 이제 모였을 때 그 베이징에서 다 여러분 막 마지막에 환송의 자리를 하는데 다 우니까 이 상남자 김익상이 여러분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상을 뒤엎어버려요. 울지 말라고. 그러면서 여러분 뭐래요? 여기서 명언이 또 나와. 여러분, 내 일주일 내로, 내 7일 내로 돌아올 테니. 여러분, 관우가 여러분 뭐라 그랬어요? 이 차가 식기 전에 적장의 목을 베어온다 그러죠. 이 상남자 김익상이 여러분 뭐라 그랬어? 내 7일 내로 돌아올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그리고 여러분 어떻게 됐어요? 진짜. 베이징에서 여러분 기차 타고 가가지고 신의주 거쳐서 안동 거쳐서 신의주 거쳐서 평양 거쳐서 서울까지 와서 조선총독부에다 여러분 폭탄 터뜨리고 일주일 만에 여러분 어때요? 돌아와요. 난리가 나, 난리가 나, 진짜 난리가 나, 김익상. 근데 여러분 여기서 멈추지 않아. 의거가 22년 3월 달에 다나카 기이치라고 일본의 당시 총사령관이 상하이에 온다는 얘기를 듣고 다시 한번 이 다나카 기이치를 죽이려고 의열단 지사들이 모여. 근데 의열단 그 뜨거운 지사들이 여러분 어떻게 해요? 이번에 총과 폭탄을 준비를 하는데 회의를 하는데 야, 이번에 누가 할래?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김원봉이 이제 회의를 주재를 하는데 누가 할래? 그랬더니 지사들이 여러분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다 손들어.
김익상이 손드니까 당시에 의열단의 최고 총잡이가 오성륜이 있었어요. 진짜 총 잘 쐈대요. 그랬더니 김익상이 손드니까 이 오성륜이 김익상한테 여러분 어떻게 막 삿대질을 해. 야, 이 새끼야, 네가 지난번에 했는데 이번엔 나 좀 하자. 여러분 그랬더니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김원봉이 고민을 하는 거야. 근데 오성륜이 총은 제일 잘 쏴. 근데 의거를 이미 성공한 경험이 있어. 그러니까 오성륜에게 1선, 유경험자인 김익상에게 2선. 그때 우리 저기서 이때 만날 이종암 지사라고 있어요. 이종암 지사가 당시 부산장인데 나이가 많았는데 총도 잘 못 쏘고 그랬나 봐요. 그러니까 3선을 시켜. 다나카 기이치가 마침내 1922년 3월 달에 상하이 황포탄으로 배를 타고 들어와요. 근데 상하이에 들어오는데 1선에 있던 오성륜이 총을 꺼내서 쏩니다. 여러분 상하이 황포탄에 가본 적 있으세요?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불어요. 진짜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불어요. 그리고 그 앞에 거리가 진짜 멋있어요. 왜? 국제 자유도시니까 당시에 열강들 프랑스, 독일, 영국, 미국 해가지고 막 다 들어왔어요. 일본까지 다 들어와가지고 거기 어마어마하게 집 마음대로 막 유럽풍으로 지어놨어요. 그러니 거기가 여러분 당시 신혼여행지로 되게 유명했어요. 그 미국으로 같이 건너가는 영국 출신의 여자가 미국으로 갔는데 신혼여행을 거기에 기착지를 들린 거예요. 마침 또 때마침 거기 다나카 기이치가 같은 배에 탔어. 근데 그 여성이 다나카 기이치가 나오니까 일선에 있던 오성륜이 총을 꺼내가 쏘는데 빵 쐈는데 백발백중이야. 백발백중인데 문제 뭐냐면은 여러분 영국 출신 여성들이 모자를 어떤 거 써요? 챙이 또 이마에 드레스 같은 거 입고 이런 거 쓰잖아. 황포탄에 가면 여러분 바람이 어떤 줄 아세요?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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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바람이. 근데 그 순간 총을 쏘는 여러분 그 순간 여러분 그 모자가 또 날아갔네. 누구 앞으로? 다나카 기이치 앞으로. 그래서 오성륜이 총을 딱 쐈는데 그 총이 여러분 불행하게도 총을 쐈으니까 놀래가지고 다나카 기이치도 주저앉고 다 주저앉았어요. 다나카 기이치가 주저앉은 모습을 여러분 오성륜이 보고 나서 뭐라고 했어요? 내 의거는 성공했다 싶어서 대한의 만세를 외친 거예요. 근데 여러분 불행하게도 그 총은 누구가 맞았어요? 그 모자를 주우러 온 여자가 대신 맞은 거예요. 이 선에서 보고 있던 김익상이 총을 꺼내서 다나카 기이치 향해 쏴. 맞아. 어디에? 다나카 기이치 모자에. 삼선에 있던 이종암이 에이씨 망했다면서 폭탄을 던져요. 근데 그 폭탄을 여러분 그 헌병대가 뒤에 있다가 여러분 그걸 어디로 차요? 황포탄으로 차버려요. 폭탄이 어디서 터져? 황포탄에서 터지는, 황포강에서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삼선에 있던 이종암은 다행히 도망쳐요. 현장에서. 근데 1선과 2선에 있던 오성륜과 김익상은 도망을 치는데 붙잡혀. 근데 다행히 오성륜은 또 탈옥을 해요. 그 몇 개월 뒤에 일본인의 도움을 받아서. 근데 김익상은 여러분 1922년 5월달에 3월달, 죄송합니다. 3월달에 의거를 일으키고 잡혀가지고 감옥에서 여러분 사형언도를 받고 나가사키 형무소로 가가지고 사형언도를 받고 나중에 무기징역으로 감형되고 나중에 모범수로 해가지고 이때가 30살이었어요. 모범수로 해서 1938년, 39년 이 어간에 마침내 나옵니다. 나가사키 형무소에서. 그래서 그 당시에 나가사키 장기가 한자로 나가사키 그거예요. 장기 감옥에 있는 김익상이란 저 사진이 남아있는데, 이 김익상 지사가 제가 진짜 미안한 게 뭐냐면은 조선총독부 의거를 일으킬 때 동생 김준상이라고 있었어요. 김준상의 집에서 이제 머물면서 독립운동을 했던 건데, 김익상이 사라지니까 김준상을 존나게 괴롭혔어요. 감옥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김준상이 여러분 못 견뎌가지고 목매달아 자살했어요. 부인이랑 딸이 있었어요. 김익상 지사가 여러분 저 의열단 그 일본에 가니까 이제 감옥에 가 있잖아요. 동아일보랑 인터뷰를 했는데 이렇게 못 산다면서 신분을 감추고 행방불명됐어요. 딸이랑 부인이 이렇게 못 살아요 하면서. 김익상이 여러분 마침내 풀려나서 1930년대 후반, 원래 기록이 없었는데 이 기록도 찾아낸 거예요. 1930년대 후반에 신문 기록이 나왔더라고요. 38년 이어간인데 이미 20년 가까이 돼서 중노인이 됐잖아요. 30대였는데 이제 50대를 바라보는 40대 후반이 됐어요. 나왔거든요. 근데 불량선인으로 찍혀가지고 일제히 자꾸 감시를 받는 거야. 그리고 의열단으로 다시 갈 것 같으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일본 순사가 잡아가요. 행방불명돼서 그 행방불명되는 과정 속에서 최근에 이것도 나온 기록이에요. 노량진 앞에서, 동작대교 앞에서 여러분 한강물에 빠져 죽었다는 기록이 나왔어요. 여러분, 조선총독부의 처음이자 마지막 유일무이한 의거를 일으킨 김익상의 삶이 이래요. 그래서 시신도 못 찾아서 후손도 없어서 여기다 위패 하나 세워놨는데 지금 무슨 짓이야 이게? 친일파 밑에서 지금 무슨 짓이에요 이게? 여러분 우리 알고 있는 조선총독부의 우리 알고 있는 을지로에서 일으킨 동양특수 주식회사와 조선칙산능이 폭탄을 던지고 마지막에 총알 한 발로 자살을 한 나석주 의사가 여기 있어요. 그리고 제가 진짜 진짜 한 명 한 명 여기 할 얘기가 너무 많은데, 이 양반 김익상 지사는 이렇고요. 이 양반 얘기 좀 해드릴게요. 여기가 이재명 지사예요. 여러분 이완용한테 소위 말해서 1909년에 칼침을 겁나게 먹였는데 이완용이 살아나가지고 결국에는 서대문 형무소에서 돌아가신 분이 이재명 지사예요. 근데 제가 또 이재명 지사 기일날 그거 기사 100주년 돌아가신 날 기사 썼다고 나한테 와가지고 왜 이때쯤 이 기사를 썼다고 뭐 이 정치적인 새끼야 막 지금 뭐 무슨 경선 과정이었나 뭐 하여튼 뭐 그런 과정이었어요. 이름 똑같다고 왜 이재명한테 도움되는 기사를 네가 쓰냐고 막. 아니 지사님 기일날 쓴 건데 거기 정치인 이재명이 왜 들어가냐고 와가지고 나한테 막 메일 보내고 댓글 달고, 와 사람들 진짜 이상하다.
특이한 사람 진짜 많아요. 아무튼 여러분 이거 떠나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 이분 얘기 좀 해드릴게요. 여러분, 내가 이게 여러분 1920년 3월 달 만들어지고 나서 의거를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상하이에서 지사들이 모여가지고 이 지사들이 이 김익상이 원래 수영기록 카드예요. 사진이 없으니까 이 지사들의 1920년 3월 달에 찍은 이 지사들의 사진을 여기다 여러분 같이 놓은 거예요. 근데 이 지사들 중에 이성우, 김기드, 강세우, 그 다음에 곽재기, 김원봉, 정이소인데 이 중에 서훈받은 사람이 있어요. 있는데 이 중에 여러분 서훈받은 사람들의 이유가 뭔지 아세요? 다 일제강점기에 죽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일제강점기 이후까지 살아남은 사람들은 서훈 아무도 못 받았어요. 그리고 행방불명된 사람들도 서훈 못 받았어요. 근데 여러분 놓치지 말아야 될 건 이 사람들이 여러분 1차 의거를 준비하다 다 잡혀갔어요. 이분만 좀 봅시다. 이성우 21살이었어요, 당시에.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1차 의거를 준비하다 잡혀갔어요. 이성우. 잘 보세요. 여러분, 내가 이분한테 진짜 미안한 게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21살의 이성우가 8년 뒤에 감옥에서 나와요. 여러분, 21살, 29살이에요. 감옥에서 여러분 어떻게 나온 줄 아세요? 몸이 아파서 일본에서 병가를 시켜준 거예요. 병보석이 된 거예요. 근데 보이세요? 21살, 29살이에요. 이 29살 이성우가 여러분 감옥에서 나와가지고 그 다음에 30살이 됐을 때 죽어요. 시신도 못 찾아가지고 여러분 이성우를 어떻게 마련해놨어요? 이게 이성우예요. 이게 의열단의 여러분 현실. 동아일보에서 당시에 여러분 이 이성우에 관련된 기사를 썼는데 이 홍안의 붉은 얼굴의 청년이 백발의 노인이 돼서 나왔다고 기사를 썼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 다음에 의열단 동지들 앞에서 목숨을 잃고 죽습니다. 이게 이성우예요. 저 밑으로 내려가서 이종암 지사 이야기하면서 제가 아무튼 내려가시죠. 지금 시간. 근데 여러분 제가 좀 더 드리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여기가 지금 이 무선열 재단이라고 쓴 이 글씨는 김종필이 썼고 저 조국과 결의는 나의 사랑, 나의 영광 저거 그리고 저 건너편에 민족의 얼이라는 글씨가 있어요. 박정희가 썼어요.
이 김종필이 쓴 글씨고요.
네, 이게 김종필. 저 뒤에가 민족의 얼, 이 글씨랑 다 박정희가 썼어요.
박정희 새끼가 쓴 글씨.
여러분 가시죠.